안녕하세요. 오카리나 강사 박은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듣기만 해도 부르기만 해도 기분 좋은 곡 축하합니다 라는 노래를 배워보겠습니다. 바장조의 곡이라 C플랫이 등장해요. 우리가 그래서 오늘 도레미파솔라시도 운지법을 배우고 반음 운지법 C플랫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도, 오른손, 왼손, 왼손 엄지손가락 떼세요. 계이름 시를 불어보겠습니다. C플랫, 다시 구멍 열고 시, 구멍 막고 C플랫. 이번엔 4번씩 불어볼게요. 시, 둘, 셋, 넷, 구멍 막고 C플랫, 둘, 셋, 넷. 오늘 배우실 축하합니다의 악보를 딱 보시고 혹시 이 곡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땡땡땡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노래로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 곡은 그 곡이 아니에요. 조금 더 우리가 많이 불렀다기보다는 많이 들으셨던 곡일 거예요. 중요한 날, 축하받을 날, 이런 생일날에 많이 노래가 나오는 거를 들으셨을 텐데 지금 보시면 우리가 오늘 배우실 악보가 세 줄로 되어 있죠. 하지만 이게 곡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배울 이 곡은 사실은 굉장히 긴 곡이에요. 하지만 20분 안에 배울 수 있는 양만큼만, 그리고 우리 수준에서 연주할 수 있는 수준까지만 제가 악보를 올려놨습니다. 바로 그게 이 부분이에요. 이 축하합니다는 형식을 따지면 형식이 A, B, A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세 줄이 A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이 A의 형식과는 전혀 다른 느낌의 B 부분의 형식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 A의 부분이 등장하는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뉘지만 앞과 뒤가 같은 멜로디를 갖고 있는 곡이 바로 이 축하합니다입니다. 조표를 잠깐 볼까요? 높은 음자리표가 있죠. 이 맨 앞에 시와 미의 자리에 플랫이 붙은 거를 보실 수 있어요. 플랫은 우리나라 말로 내림표란 뜻이죠. 플랫이라는 말보다 내림표라는 말이 조금 더 이 플랫의 뜻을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내림표, 다시 말해서 내린다는 얘기예요. 반음을 내린다. 시와 미를 반음 내린다. C 플랫과 미 플랫을 연습해서 이 곡을 연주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보면 끝나는 계이름이 C 플랫이에요. 그래서 이 곡은 가나다라 마바사 중에 나, 나긴 난데 플랫이 붙어있기 때문에 내림 나 장조의 곡이라고 합니다. 끝날 때 C 플랫으로 끝나고 조표 자리에 플랫이 두 개 붙어 있으면 C 플랫과 미 플랫이 있는 내림 나장조의 곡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근데 첫 번째 줄부터 끝까지 이렇게 쭉 보시다 보면 우리가 분명히 플랫을 두 개를 배워야 되는데 미가 등장하지 않음을 볼 수 있죠. C 플랫은 등장을 하는데 C라는 계이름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미라는 계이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B 플랫을 배워서 연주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곡은 C 플랫만 잘 하면 미 플랫을 배우지 않아도 충분히 끝까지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마디가 요게 1마디, 2마디, 3마디, 4마디, 5마디, 6마디, 7마디, 8마디가 되어 있고요. 8마디가 이렇게 끝나면 그 다음에는 9마디, 10마디, 11마디, 12마디, 13, 14, 15, 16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세 줄에서도 8마디마다 이렇게 조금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으로 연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총 악보는 16마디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 곡은 4분의 4박자의 곡이기 때문에 4분음표가 한 마디에 4개, 다시 말해서 한 마디에 4박자를 구성합니다. 4분음표가 한 마디에 4개가 들어가는 대표적인 예로는 두 번째 줄에 레, 도, 도, 시, 그 다음에 시, 라, 솔, 라, 그 다음에 여기도 레, 도, 도, 시, 시, 라, 솔, 라 이렇게 4분음표가 각각 하나, 둘, 셋, 4개가 등장하면서 4분의 4박자 한 마디를 완성하는 이런 마디들도 있고요. 또는 4분음표가 하나, 둘, 세 개만 등장하지만 이 앞에 4분음표가 아닌 4분 쉼표가 등장함으로써 한 박을 채워 하나, 둘, 셋, 네 박을 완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2분음표 그리고 2분음표 두 개가 등장해서 2분음표 두 박자 그리고 2분음표 두 박자, 2 더하기 2는 네 박자죠. 이렇게 2분음표 두 개가 등장해서 한 마디, 네 박자의 한 마디를 완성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온음표가 등장해서 이 온음표가 네 박자죠. 이 네 박자로 한 마디를 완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축하합니다의 악보에 등장하는 음표들의 리듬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쉼표도 4분 쉼표, 한 박자짜리 4분 쉼표만 등장하고요. 등장하는 음표는 딱 세 종류인데요. 4분음표, 한 박자짜리 4분음표 요거, 그 다음에 두 박자짜리 2분음표, 네 박자짜리 5음표 이렇게만 등장합니다. 반박자나 부점 이런 것들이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까지 배웠던 악보들에 비해서 아주 아주 편하고 무난하게 연주하실 수 있는 곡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계명창을 통해서 이 곡을 연주하실 텐데요. 중간중간 등장하는 C플랫 주의하시고요. C플랫은 제가 연두 색깔로 동그라미를 쳐놨습니다. 그리고 빨간 색깔로 박스 쳐놓은 이 도 또는 레 이런 애들은 높은 음에 속합니다. 높은 도, 레를 연주하실 때는 고음이기 때문에 입술의 압력을 이용해서 세게 오카리나 불어주시는 거 우리 지난 시간 통해서 배웠죠. 자, 그러면 C플랫과 높은 도, 레를 주의하시면서 피아노 음에 맞춰서 계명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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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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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빠르면 빠를수록 좀 더 경쾌하고 신나는 느낌이 나겠죠. 그러면 이번 계명창은 방금 했던 속도보다 조금 더 빠르게 불러보겠습니다. 파부터 하나, 둘, 셋, 넷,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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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 레가토로 정확한 음정을 구현하며 우리가 오카리나로 축하합니다를 연습하겠습니다. 한음 한음 정확하게 음정 주의하시면서 연주해 주세요.
4분 쉼표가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4분 쉼표는 한 박자를 쉬란 뜻이죠. 여기에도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3마디에도 등장하고 5마디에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9마디에 등장하고 11마디에 등장하고 13마디에 등장을 하죠. 우리가 4분 쉼표에서 연주도 쉬지만 이곳에서 숨을 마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중에 지금 각각의 음을 끊어서 tonguing을 하는 two two two로 각각의 음들을 끊어 tonguing하는 논레가토의 방법으로 연주를 하실 분들도 있으시지만 이것을 하나의 계이름으로 이렇게 한 호흡에 노래 부르듯이 축하합니다를 이렇게 한 호흡으로 꼭 이음줄이 있듯이 축하합니다. 그 다음에 축하합니다. 이렇게 한 호흡으로 이음줄 처리를 해서 레가토로 연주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디서 쉬냐, 어디서 숨을 마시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보면 1, 3, 5마디에 이렇게 홀수가 되는 마디에 여기 지금 4분 쉼표가 등장함을 볼 수 있어요. 그럼 이 부분에서 숨을 마시면 되겠죠. 숨 마시고 축하합니다. 연주하고 또 숨 마시고 축하합니다. 이음줄로 연주하고. 근데 이곳을 보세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중간에 이 부분에서 숨 마시는 부분이 없어요. 4분 쉼표가 등장하지 않죠. 이 네 마디 동안은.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숨을 쉬면 될까요? 지금 첫 번째 줄만 보면 두 마디에 한 번씩 숨을 마시는 모습인 걸 보실 수 있죠. 그러면 여기도 당신의 생일을 하고 숨 마시고 축하합니다. 이렇게 연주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도 똑같아요. 9마디에 4분 쉼표 등장하고 11마디, 13마디 이렇게 홀수가 되는 마디에 4분 쉼표가 등장하면 이곳에서 숨을 마시고 이음줄로 레가토 연주를 하시다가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는 네 마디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두 마디에 한 번씩 숨을 마셔주시면 됩니다. 4분 쉼표와 그리고 제가 체크해드린 두 마디에 한 번씩 이 임시 쉼표를 주의하면서 레가토로 곡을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방금 연습했던 속도보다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신나게, 경쾌하게 반주에 맞춰서 오카리나로 연주해 보겠습니다. 먼저 논 레가토로 정확하게 연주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레가토로 연주해 보겠습니다. 오늘 수업과 관련된 퀴즈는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에 배우신 축하합니다라는 곡은 오카리나로 연습하시기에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삶 속에 서로가 서로에게 축하합니다, 축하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하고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